단아한 척하는 섹.
<laughs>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나자 아짜 아짜.
양랑줍주?
됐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화장 안 해도 이쁘세요. 역시 우리 시청자들은 정말 비위가 정말 좋은 거지.
비위가 좋아. 오늘은 진미채TV 채연 미호의 게리퓨티 테러!
기본적으로 베이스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오늘 화장 컨셉은 이 한복과 어울리게 최대한 깔끔하고 다나까로서 베이지 톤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나까라로서? <laughs>
베이지 톤이 어울릴까요? 그냥 음영준 그런 메이크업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싶어요. 맨 처음에 바를 저 쿠션부터 시작할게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얼굴과 두 톤 밝은 이 쿠션으로 시작을 합니다. 클리오 앰플 쿠션 03번 린넨 컬러예요. 이렇게 밝은 색으로 시작을 해야 여러분 나중에 이제 어두운 색을 깔았을 때 darkening도 없고 그리고 훨씬 얼굴이 <laughs> 이쁘더라고요. 너무 창피하니까 좀 빨리 할게요. <laughs> 말할 시간이 없어. 딱 이제 했는데 이제 얼굴이 너무 밝아졌어. 이거야 역시.
거기다 또 다시 까는 거예요, 파운데이션을?
그럼요. 두 겹을 깔아줘야 사람이 이제 그런 거지.
어머. 아니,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비양심적으로 밝은 컬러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원래 화장이라는 건 다 비양심적이야. 왜냐? 어? 내 얼굴이 아니잖아. 화장을 하면. 아니다. 화장을 해도 내 얼굴이지. 내 얼굴에다가 그냥 위에다가 약간의 그 컬러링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 밝은 색을 다 깔았고요. 네이처 리퍼블릭의 프로터치 컬러 마스터라는 팔레트예요. 저 오늘 이거 하나로 레드기가 있는 이걸로 한번 잡아볼까?
그래.
이걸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 색으로. 자, 눈두덩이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눈두덩이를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한번 잡아줬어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총알 브러쉬로 약간 진한 색깔, 이 색깔을 이용해서 음영을 살짝 줘볼게요. 나는 근데 화장을 약간 못해요, 여러분. 절 따라하시면 안 된답니다. 오늘 블랙 아이라이너로서 싹 그려줄게요. 오늘 살짝 끝을 좀 빼가지고 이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하면 약간, 네.
아니, 근데 분명 처음에는 한복과 어울리는 다나까라 메이크업으로 하신다 그랬는데 오늘 되게 섹시하신데요? <laughs>
제가 생각하는 다나는 섹시인가 봐요, 여러분.
채연이의 용어사전. 단아함, 성적인 매력이 풀풀 풍긴다. 퇴폐적이다.
<laughs> 앞머리에도 약간 이어지게, 앞머리가 너무 없으면 또 심심해 보이거든.
근데 솔직히 나같이 이렇게 몰린 사람들은 앞머리를 좀 모아주는 건 별론 것 같아.
<laughs> 근데 왜 하신 거예요?
방송에서 좀 쨍해 보이려고? 약간 브라운 계열의 이거는 홀리카홀리카의 eye metal glitter예요.
어디 건데, 거기요? 오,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넣을게요.
오.
살짝 넣고. 저는 눈썹 그릴 때 눈 끝쪽만 약간 그려준답니다. 이러면은 그냥 나 눈썹 못 그리는데도 그냥 자연스러워. 이거 있죠? 스크류 브러쉬. 이걸 이용해서 살짝 펴줘요. 그리고 저는 저만의 그 팁이 있어요. 일단 이런 물틴트를 이용해서 잘 안 지워지는 물틴트를 써야 돼요. 그리고 이런 물틴트 상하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개봉한 날짜를 적어두면 나중에 버릴 때 도움이 된답니다. <laughs> 완전 이렇게 쨍하게 발라야 돼, 나는. 입술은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다시 아까 발랐던 이건 3호잖아요.
다시,
5호. 5호를 이용해서
다시 이제 싹 정리를 해주시는 거구나.
입술을 죽일게요. 저는 이 상태에서 입술을 죽입니다.
아, 오, 지속력이?
이렇게 해서 입술을 죽이면 배로 오래갑니다. 물틴트를 바르고 밖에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색에 진짜 이게 오래가.
오, 오, 이거 진짜 꿀팁이다.
남자랑 키스도 살아있더라.
오, 어머머머, 친다도?
이렇게 해서
빨리 적어놔, 얘들아.
자, 이렇게 죽여줍니다.
오, 이거 진짜 꿀팁이다. 무조건 물티트로만 해야 되는 거죠?
네, 잘 안 지워지는 물틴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 여러분 꼼꼼히 메모해주세요.
착색이 오지게 되는 틴트. 자, 이러면 원래 내 입술에다가 그냥 약간 파데를 다시 약간 이 색깔.
오, 진짜. 아,
약간 무슨 색깔로 해야 되나? 약간 핑크 같은 가미된. 아무튼. 자, 이제 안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어머, 색깔 약간 진달래 꽃분홍 색깔이다. 진달래 핑크다. 약간 진달래 핑크.
이렇게 한 상태에서 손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세 보이는 느낌이 확 없어졌어.
그쵸?
오.
그래서 아까 제가 끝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오, 어머, 어머, 이거 진짜 꿀팁이다. 나도 한번 써먹어봐야 돼.
그리고 입술 끝쪽을 살짝 흐려줄게요. 삐아의 매혹적.
색 진짜 이쁘다, 근데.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이제 안쪽에만 한 번 더 완성해줄게요. 마지막 색은 저희 컬러 05번 샌드 컬러로
아까는 03번을 발랐고 지금은 05번을 바르시는 거죠?
맞아요. 이렇게 해서 저의 one tone을 다시 본래 톤으로 돌려줄게요.
이러면 지속력이 보통 얼마나 가요?
뭐 피부요?
네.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꿀팁 알려드릴게요. 저의 또 입꼬리 만드는 법이 있답니다.
아!
아까 썼던 약간의 그 약간 이런 색깔 있죠? 진한 색깔, 진한 브라운을 이용해서 입꼬리 위에다가
진한 브라운? 올리는 거죠, 입꼬리를.
이렇게.
<laughs>
<laughs> 얘 원체 내려갔던 입꼬리는 올라오지 않네. <laughs> 자, 됐고요.
아, 그렇게 끝내시는 거예요? 블렌딩도 안 하시고?
뭔 블렌딩이요?
여기 블렌딩 하러 안 해주시고?
아, 네, 안 해요. 방송에서는 <laughs> 블렌딩을 안 해도 그냥 그렇게 보여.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 화장이 끝났습니다. <laughs>
오. 아, 콧대 쉐딩.
네, 쉐딩을 까먹었네요. 난 항상 이렇게 까먹는다니까, 중간에.
콧대 쉐딩.
자, 됐고요. 자, 저의 메이크업은 이제 끝났습니다.
앞머리도 잘 됐다.
네.
오늘 그 메이크업 이름을 좀 정해주신다면?
단아한 척하는 섹.
<laughs>
<laughs> 단아한 척하는 섹시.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완성하고서 <laughs>
그래서 일단 오늘은
단아한 척하는 섹.
메이크업 완성!
단아한 척하는 섹.